네, 오늘 왕의 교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 예수님의 죽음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또 오늘 성금요일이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이제 삼 일 동안 무덤에 가시는 그런 시작점입니다. 이십칠 장, 오늘 왕의 죽음, 왕의 고통, 그리고 이 왕의 고통을 넘어서서 왕의 죽음으로, 그리고 왕의 승리로, 부활이죠. 그리고 왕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의 말씀이 구성되어졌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왕의 고통, 왕의 죽음, 왕의 승리, 왕의 약속, 다시 오실 것, 왕의 나라를 가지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왕의 약속으로 이렇게 마지막 결론이 돼 있죠. 우리가 죽어서 천국 올라가는 것, 그것은 궁극적으로 왕의 다시 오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왜 이렇게 구성되었을까요? 왕의 고통부터 시작해서 왕의 죽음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의 왕의 아, 승리, 왕의 약속, 이렇게 구성된 것은 그냥 구성된 것이 아닙니다. 육십사 년 로마 대화재부터 시작해서 기독교인의 박해가 굉장히 심하게 시작이 되죠. 일 차 박해 동안에 이 마태가 쓰여진 겁니다. 마태복음이. 마태 공동체가 가지고 있던 삶의 상황, 삶의 자리는 고통의 자리였어요. 그래서 무엇인가 붙들 수 있는 궁극적인 소망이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고통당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고 뭔가 우리의 고통을 뛰어넘을 만한 고통 그 이상의 의미가 필요한 거죠. 붙들, 붙들 수 있는 궁극적 소망이 그 무엇이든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마태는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 궁극적 소망, 지금 당하고 있는 엄청난 핍박과 고통 그 이상의 의미가 될 수 있는 그 무엇인가가 필요했어요. 그것이 왕의 고통, 왕의 죽음, 왕의 승리, 왕의 다시 오심, 약속이죠. 그래서 이 고통이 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지금 이 엄청난 고통과 끔찍한 시간이 우리의 결론이 아니다.
왕의 왕은 고통과 죽음을 넘어서서 왕은 승리하신 분이시다. 우리가 이렇게 고통당하는 이 순간이 끝이 아니라 결론이 아니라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예요? 도대체 무슨 의미예요? 이렇게 아무도 안아주지 않는 이 고통의 시간을 지나가는 게 무슨 도대체 의미가 있느냐? 아, 왕의 고통에 함께 참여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왕과 함께, 왕도 그렇게 고통을 당하셨듯이 그 고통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고통은 그 고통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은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데 그것은 승리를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의 고통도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고통과 끔찍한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승리로 가는 그 순간과 의미가 있다. 궁극적으로 왕의 약속을 내가 받고자 하는 그런 고통의 목적이 있다. 그걸 지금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요, 그 왕의 고통을 열어가는 그 첫 번째 구절이 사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이요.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자, 오늘 말씀 가운데 깊이 묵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는 말씀입니다. 이 어둠이 임했다. 그러니까 마태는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예수님이 죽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어둠이 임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은유예요. 그러니까 그냥 어둠이 진짜 임해서 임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 없이 그냥 맹탕처럼 기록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둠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삶의 정황이 어떠했는지를 표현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은유, 은유입니다. 그러니까 고통의 자리 가운데 있었던 그 삶을 대변해 주는 거예요. 얼마나 심한 어두움이 그들의 삶 가운데 현실 속에 임했었는지. 여러분, 그 시간대가 언제예요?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은 제육 시입니다. 제육 시부터 제구 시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열두 시 정오부터 오후 세 시입니다. 여러분, 이십사 시간 중에 정오 열두 시는 어떤 시간입니까? 가장 어두울 시간이에요? 가장 밝을 시간이에요? 가장 밝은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정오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가장 밝아야 될 때입니다. 가장 밝아야 될 때에 가장 어둠이 짙게 내려 깔렸다. 이것처럼 더 깊은 은유가 어디 있겠어요? 우리 내 인생의 삶의 토막에 가장 어두, 어, 밝아야 될 때, 가장 햇빛이 필요할 때, 가장 깊은 고통의 어두움이 짙게 내리깔리는 거죠. 바로 그 시간에, 예, 그 시간에 여러분 사십육 절 말씀 우리 주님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왕의 고통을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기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엘리는 히브리어죠. 아, 라마 사박다니는 아람어, 그 당시에 현지어입니다. 같이 섞어 썼는데 사박다니는 무슨 뜻이냐면 당신은 나를 버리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중심 고통의 어, 부르짖음이에요. 당신은 나를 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큰 외침이신데 그게 사박다니예요. 당신은 나를 향해서 등을 돌렸습니다. 당신은 철저히 나를 버리셨고 당신은 철저히 나를 나의 고통에 대해서 침묵하셨습니다. 이거는 그 당시에 그 고통받는 성도들을 대변해주는 큰 소리예요. 그걸 들으셔야 돼요. 당신은 나를 버리신 것 같아요. 당신은 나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것 같아요. 큰 소리로 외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그 고통, 침묵, 버리신 것 같은 그 순간에 뭐라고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외마디가 뭐예요? 엘리예요. 엘 무슨 뜻이죠? 예, 하나님이에요. 리가 일 인칭 대명사. 나의 하나님이에요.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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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버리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뜻이에요. 당신은 나를 버리셨습니다. 당신은 나의 침, 고통에 대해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내 삶의 가장 어두운 시간, 고통의 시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시간, 내 삶의 정오부터 세 시까지 깊은 어두움의 시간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의 하나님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가 오늘 묻고 있어요. 이 마태가.
내 삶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에 내가 처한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왕 되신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짖었던 것처럼 여전히 당신은 나의 엘이십니다. 여전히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전히 당신은 나에게 주이십니다. 그 고백을 당신은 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해야 된다. 우리 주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게 마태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내 삶의 가장 어둠이 짙었던 정오의 시간에 난 어떻게 하나님을 부르짖겠는가? 마지막입니다. 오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자, 오늘 오십일 절 말씀 보시면 성소 휘장이 어떻게 찢어졌습니까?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해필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데 위에서 아래로 찢어질까요? 아래에서 위로 찢어지면 안 됩니까? 이 성소 휘장을 보시면 십팔 미터입니다. 높이가, 고가 십팔 미터인데 여러분 사람의 키가 아무리 커도 이 미터 오십을 넘지 않겠죠. 삼 미터가 되지 않는데 여러분 십팔 미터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찢었다면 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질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절대로 사람이 찢었다면 성소 휘장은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질 수가 없습니다. 만약 사람이 했다면, 찢었다면 어디서부터 어디로 찢어야 정상입니까? 아래에서 위로 찢김을 당해야 사람이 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성소 그 두꺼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성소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이 두꺼운 천으로 막아놓은 이, 어, 휘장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이기 때문에 철저히 분리한 거죠. 절대 다가올 수 없다. 한마디로 말하면 접근 불가라고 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선언하고 있는 것이 휘장입니다. 누구도 다가올 수 없어. 접근 불가. 너희 죄 많은 인간들은 이 거룩한, 지극히 거룩한 나 여호와 앞에 접근 불가야.
누구만 올 수 있습니까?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때 대제사장의 신분을 가진 사람이 희생의 피를 가지고 갈 때만 가능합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접근 불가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왕의 죽음, 여러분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그 말씀 바로 위에 뭐가 있습니까? 오십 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영혼이 떠나가시고 죽음 이후에 가장 첫 번째 기적이 뭐예요? 성소 두꺼운 휘장 십팔 미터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그 기적이 첫 번째 기적입니다. 두 번째 기적도 아니고 세 번째 기적도 아니고 첫 번째 기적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순서입니다. 왕의 죽음 이후에 가장 먼저 일어났던 기적은 뭐냐면 아, 접근 불가야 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성소 두꺼운 십팔 미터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진 거예요. 그 뭡니까? 그 무슨 말을 지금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왕이 죽으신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 고통당하신 이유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첫 번째 메시지로 내는 게 뭡니까? 그 모든 우리 죄 많은 인간, 죄 많은 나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깊이 두껍게 가로막혀져 있었던 접근 불가, 접근하고 싶지 않은 또는 접근할 수 없는 그 모든 가로막혀진 휘장을 찢고 달려오시는 우리 하나님, 얼마나 교제하고 싶으셨는지. 접근 불가가 아니라 접근 허용이죠. 누구든지 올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깊이 되새겨야 될 겁니다. 내가 가는 게 아니야. 너 올라와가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예요. 하늘에서 땅으로 달려오시는 하나님, 그 두꺼운 죄로 가로막혀져 있는 그 모든 장애물을 다 찢어 버리시고 위에서 하늘에서 아래로 달려오시는 왕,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 찢어진 휘장에서 느껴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 사이에서 두껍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도록 가로막혀진 두꺼운 천과 같은 내 삶의 내용들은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예수님의 고통이죠. 예수님의 고통은 그래서 소통의 시작점입니다. 소통의 시작점이에요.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통은 우리와 깊은 소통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그 시작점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삶에 예수님의 고통을 감상적으로만 접근하지 않고 내가 적극적으로 주 앞에 휘장을 찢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달려오신 그 주님처럼 내가 주 앞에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달려가는 그런 귀한 순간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님, 저희들을 다시 한번 죄 많은 저희들 가운데 휘장을 찢고 달려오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 주님을 하나님 온전히 영접하며 온전히 받아들이며 하나님 왕 되신 주님 앞에 우리가 정말 전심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가장 햇빛이 찬란하게 비춰야 될 정오 열두 시의 삶의 시간 가운데 짙게 어둠이 내릴 때마다 하나님, 그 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짖고 나의 왕 되신 주님으로 하나님 생각하며 믿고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다시 한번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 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전부를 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그 고통이 우리의 하나님과의 그 소통의 시작점인 것을 기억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죽음의 이 삼 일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 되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생명 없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또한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고통의 시간, 하늘의 침묵의 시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내 삶의 정오 열두 시 그리고 세 시까지 하나님, 하나님의 대답이 없을 때 하나님, 그 시간에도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여전히 주인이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소의 두꺼운 휘장을 우리의 가로막혀진 접근 불가라고 써붙여진 그 모든 휘장을 과감하게 찢고 위에서 아래로 달려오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이 묵상하고 새기며 우리가 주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는 것을 기쁨으로, 능력으로, 삶의 소망으로 여기며 일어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삼 일, 무덤의 그 삼 일을 우리가 함께 지나가면서 하나님 생명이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던 그 예수님의 영생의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기억하며 또한 우리가 그 복음을 증거하고 전할 수 있는 귀한 삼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